네, 안녕하세요. 프라모델Kang입니다. 방금 전에 갑자기 영상을 찍는데 오류가 떠가지고 영상을 종료해야 돼서 다음 편으로 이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손잡이를 달았고요. 네, 이제 다음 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있는 탄창에 여기 있는 탄약을 넣겠습니다. 네, 여기 탄약을 넣었고요. 여기에 연결하겠습니다. 아, 개머리판이 손잡이를 잘못 넣었군요. 여기가 아니었네요. 제가 약간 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하고 이 탄창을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AK47 같이 보이시지 않나요? 네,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여기 있는 덮어주는 건가요? 아무튼 이걸로 여기를 여기에다가 부착하겠습니다. 여기 구멍이 있고요. 구멍을 여기 튀어나와 있는 곳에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했고요. 네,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8번은 여기 밑에, 요 밑쪽에 이거를 연결하는 건데요. 이것도 나무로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연결했고요. 네, 그 다음에 9번. 9번도 이렇게 나무로 변경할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나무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무로 했고요. 잠시만요. 이게